안녕하세요, 더기네입니다. 이번에는 요미우리 교자라고 여기 Daegu에 한 군데 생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수성구청역 바로 옆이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미 우돈 교자야.
요미우동? 요, 우동?
우돈.
요미우돈 교자라고 새로 오픈해가지고 찾아가거든요. 일단 여기 Daegu에 한 군데 있지. 다른 지역에는 여러 군데 있던데 일단 체인점인 것 같아요.
처음 생긴 것 같은데.
음.
Daegu에. 딴 지역에서 잘 되나 보다.
음. 여기 학원이 많거든. 학생들 학원. 또 유동인구가 많지. 학교 학, 학원들 수학, 영어, 화학, 뭐 다 학원이야, 학원. 미술. 여기 학원 많은 곳이거든요. 여기 찾을 데가 좀 애매한데, 여기로 골목이 한, 한 차선밖에 없는 골목이거든.
좀 조용할 거야, 완전.
여기입니다, 여기. 일단 찾을 데를 찾, 찾고, 어, 여기인데?
어디야?
요미우리 여기 주차 되려나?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이 건물만 되는데. 주차를, 와.
야, 사람 봐라. 어떻게 봐봐. 이 디자인 때문에 또 보게 된다, 뭔가. 어, 인테리어가.
근데 우리 여기, 여기 주차될 데가 애매한데. 사진 찍히거든, 다. 다 단속, 단속 구간이라 가지고.
음, 좀 옆에 왠지 돼도 될 것 같은데? 저기 안에 들어갔는데.
저 건물인데? 요 건물이랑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 그럼 다 오긴 아니야?
봐봐라. 장소가 아니.
지금 돼도 될 것 같은데? 빨간 날인데.
어, 저기 됩니다. 이번에는 요미 우동 교자 덮밥이라고 찾아왔거든요. 여기는 일단 주차가 어떻게 될지 잘 몰라가지고 모르겠네요. 일단 제가 옆에 안 됐거든요. 문 닫을까봐 모르겠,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빨리 예약을 했거든요. 여덟 시 마감이 나가지고 빨리 시켰어요. 주문했어요, 전화로. 와, 사람 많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간에 이십 시에 마지막 라스트 주문 시간인데 아직까지 사람 많네요. 어떤 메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 일, 뭐 영어, 중국어, 일본어 다 있네. 어, 뭐야?
이렇게 마시면
일단 넓적 우동, 명란 크림 우동, 베이컨 크림 우동, 카라이 해물 우동, 미제 마제 우동, 마라 마제 우동, 튀, 튀김 푸카 우동, 소고기 푸카 우동, 지도리 우동, 소고기 듬뿍 우동 요렇게 있네. 메인이 덮밥, 미니 달걀, 게살 덮밥. 덮밥이 싸네. 육천구백 원.
오, 미니네.
어, 미니라서. 스키야키 우동 팔천오백 원.
고추장 부타우동 팔천오백 원, 미파 카츠동 구천오백 원, 교자, 반찬교자, 고기교자, 오모나야끼 교자, 명란치즈 교자, 사이드, 유부초밥, 마제 유부초밥, 새우튀김, 김 가라아게. 가격이 않네. 하이바라고 이런 게 있습니다. 아, 주문은 이렇게 했거든요. 넓적 우동, 지도리 우동, 미니 가지 불, 불고기 덮밥, 콜라 이렇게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좀 되네, 이렇게 시킨다 보니까. 일단 미니 가지 우동 가지 덮밥 요거 나왔거든요. 일단 요거 먹을 때는 미니 접시에다가 덜어서 드시는 게 추천드린답니다.
불고기 덮밥. 가지를 덜어서 먼저 먹고.
음, 음,
찌개 소스에 넣어서 편한 취향에 맞게 드시면 되고요.
네.
면 드실 때는 요 사이로 젓가락 넣어서 한 장 한 장 떼서 여기 찍어 드시면 돼요.
음,
맛있게 드세요.
음식이 하는데?
음, 뭐 넓적 우동인데? 이거 얼음인데, 얼음.
나 엄청 작은 줄 알았는데. 이건 약간
음, 시원하게 먹으라고 하는가 봐. 여기도 튀김도 두 개 나오고, 어, 요렇게 뭐, 이게 뭔데, 이거는?
대박이다. 소스.
소스라고?
소스인데 이건 지도리 우동.
어, 버섯도. 지도리 우동. 와, 우동 엄청 크네.
뭔가 불맛을 입힌 느낌인데.
이 굴이야?
닭 아니야?
대박이네. 닭이야? 와, 분량이 엄청 많이 나겠네.
나도 모르지.
맛있겠다. 맞지? 와, 이렇게 나왔거든요. 음, 깔끔합니다. 음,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한 세트. 요렇게 해가지고 삼만 한 칠천 정도 되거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체인점이라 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먹어보자.
이 앞접시는 없나?
응? 가지.
아, 저
가지입니다. 가지. 가지 싫어하는 사람들 많은데 이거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없네.
손에 컵. 요미우돈. 예, 전용컵입니다. 전, 전용컵. 먹어보자. 가지, 이거 비벼 먹는 거 아니야?
가지를 먼저 먹으라니까.
가지를 한 밥, 밥, 한 밥밖에 없잖아, 밥.
아까 설명했 밥 먹고 같이 비벼서 먹으라 했잖아.
음. 가지를 먼저 먹고, 아, 이거를 비벼 먹으라.
먼저 먹든지 같이 먹든지 어쨌든 비빌 때는 빼고 하라 했어.
음. 아, 이걸 다 빼고.
비비기가 어렵잖아.
음, 아, 이걸 다 빼고. 야, 이렇게 먹는 거고요.
비벼서 비벼서 비벼서.
비벼서.
밑에 밥이 있어.
음. 한번 먹어볼게요.
좀 짜다.
음. 먹자. 음. 색다른 맛이네. 한국에서 먹을 수 없는 맛이네. 생소하네, 생소해.
요런 일본풍으로 되는 게 유행이잖아. 깔끔하고 혼자서도 먹기도 좋고, 혼자 먹기 좋겠다. 와서 이 교자라고, 무슨 교자요? 우리, 우리 시켰는 게
고기.
고기? 이거 만두에 위에 좀 이쁘게 장식해놨네. 먹어볼게요. 만두는 똑같은데 요게 좀 신기하네. 딱딱하고 신기한 식감입니다. 신기한 식감.
먹어도 되나 이거?
음, 우동.
전체적으로 좀 접시가 좀 불편하다.
음, 이건 뭐야? 대파. 어, 통으로 다 들어가 있는데?
음. 와, 우동.
응? 우동 맛있다 하더라고.
아, 우동 맛있다.
음, 우동 교자가 맛있다 하던데.
아, 우동 미쳤다.
음,
우동 미쳤다.
먹어볼게요.
닭, 닭 향이 향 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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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우동이 진하네.
맛있네요.
응.
닭고기, 닭고기. 신기한 건데, 한번 이거 먹어보자. 일단 여기다가, 일단 여기다가
소스를 넣고 와사비 좀.
소스를 먼저 넣고, 와사비 넣고, 이게, 이게 양념이거든, 양념.
응.
이 면에다 엮고 그냥 마시면 되잖아, 맞지? 요것도 그래.
와, 맛, 진짜 맛있다. 이게, 이게 대박이네.
시원하네.
응, 시원하게 먹는 거야.
와, 이거 시원하네.
맛있다.
가지고 이 면에다가 그냥 후루룩 마시면 되잖아.
이렇게 잡으라 했어.
어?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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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옆으로.
빨래 하듯이.
어, 대박.
근데 두 개인데?
응? 두 개라고?
아, 한 개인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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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잡아라.
한 개인가 봐.
잡아라. 두 개네, 두 개.
이게 한 개인가?
한 개네. 한 개네.
한 개가 길네.
음. 그래가지고, 넣고, 마시면 됩니다.
와, 신기하다.
음, 신기하네.
이거 마라탕면 그런 느낌.
그냥 양념 먹는 느낌인데.
양념.
면은 특별한 건 없어. 그냥 신기한 면이야.
하고.
양념 맛, 양념 맛. 그러니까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젊은 애들이. 젊은 애들 좋아하겠다, 그냥. 이 시- 음, 셀록셀록하고.
이거 맛있는데?
면에는 그냥 똑같습니다.
그냥 넓적한 면이면 쫄깃쫄깃하면서,
이 소스 맛있네.
음, 소스가 맛있네.
밀, 냉모밀 따라한 느낌.
음, 이건 모르겠다. 그냥 밀에다가 좀 먹는 느낌? 그냥 넓적한 거 먹었다는 느낌. 요게 좀 요렇게 하면 되겠네요. 구멍 있는데, 구멍 있는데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하면 되겠다. 어, 편하네. 그냥 적셔, 적셔 먹는 느낌인가 봐.
응. 매력 있는데.
음. 어, 교자 그 오픈하신 거 축하드리고요. 좀, 어, 다양한 메뉴가 있어가지고 좀 색달랐습니다. 이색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색다른 맛이었습니다. 맛있었어요. 정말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오픈 축하드립니다. 잘 먹고 갑니다. 잘 먹었어요.
아, 일본 맛있다.